자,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자, 이 사례는 좀 특이하더라고요. 자, 이런 것을 실제로 질문 주셔서 제가 확인해 보니까 자, 이런 건물이 있더라고요. 즉, 건물 전체가 구분 소유로 되지 않고 외견상 당연히 집합 건물인 상가 건물처럼 보이는데 등기부 등본을 떼어보니까 이 건물이 구분 등기가 안 돼 있어요. 즉, 건물 전체가 소유자가 삼백 명이나 되는데 구분 소유 등기가 안 돼 있어서, 즉 일 호실, 이 호실, 삼 호실로 이렇게 구분 등기가 안 돼 있어서 집합 건물이 아닌 거예요. 일반 건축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건물 전체 소유자가 삼백 명씩이나 되는데 구분 소유자 아닌 전체가 공유로만 되어 있습니다. 소유권을 지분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예요. 지분 소유권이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보니까 이 구획이 호수로는 나눠져 있고 이 호수를 가지고서 임대 놓고 거래도 이루어지더라고요. 하지만 등기부상으로는 이게 구분 소유가 안 돼 있어요. 구분 등기가 안 돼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도 공유자 오분의 사 이상의 재건축 동의를 얻으면 미동의 공유자를 상대로 해서 매도 청구가 가능한가요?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좀 특이한 건물이죠. 이게 왜 구분 소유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 구분 소유가 안 되고 지분으로 매매를 하게 되면 이게 대출도 일어나지 않고 또 매매도 잘 안 되거든요. 내가 저 상가에 몇 호를 산다 할 때 그 등기부상에 몇 호 이게 구분되어 있어야지 이게 내 거다라고 되는 것이지, 사시는 분이 뭐 삼백분의 일 지분을 산다, 이거 너무 이상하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그런 식으로 운영되었더라는 것입니다. 좀 특이한 건물이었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은 법의 규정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건축법 규정을 보시면 제십칠 조의 이 여기에 이렇게 매도 청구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가지고서 논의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즉 제일 항 보시면 건축법 십일 조 십일 항 제이 호에 따라서 굉장히 유명한 조문이거든요. 한번 가보실까요? 건축법 제십일 조 제십일 항 이 호, 우선 제십일 항부터 보시겠습니다. 일 항에 따라서 건축허가 받으려는 자는 해당 대지의 소유권을 확보해야 된다. 이 확보해야 된다라는 이 문구를 가지고서 대한민국 관할관청, 건축과 모두 이 소유권 확보를 백 퍼센트 확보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건축허가를 위해서는 그 대지 소유권 백 퍼센트 확보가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다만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될 경우에는 백 퍼센트가 아니어도 괜찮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 예외가 뭐냐? 바로 이 호입니다. 아까 보셨던 십일 조 십일 항 제이 호 요 조항이거든요. 건축주가 건물의 노후화 또는 구조안전 문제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에 따라서 건축물을 신축, 재축, 이게 재건축이잖아요. 재건축 그리고 리모델을 하기 위해서 건축물 및 해당 대지의 공유자 수 팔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얻고 그 동의한 공유자의 지분 합계가 전체 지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이 경우에는요, 즉 대지의 팔십 퍼센트 이상 동의를 얻고 그 공유자 지분 합계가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그 경우에는 백 퍼센트 소유권 확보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마찬가지로 건축 허가를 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러한 건축 허가를 낼 때는요, 매도 청구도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십일 조 십일 항 이후에 따라서 건축 허가를 받은 건축주는 해당 건축물 또는 대지의 공유자 중 동의하지 아니한 공유자에게 그 공유 지분을 시가로 매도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이런 매도 청구권이 집합건물법에 있었죠. 집합건물법 제사십팔 조에서 있었잖아요. 이렇게 매도 청구 규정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건축법 규정에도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전체가 공유일 경우에는 그 공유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얻으면 건축허가를 내줄 수 있고, 이렇게 건축허가를 내줄 때는 매도 청구도 가능하다. 이 재건축 미동의자를 상대로 해가지고 매도 청구도 가능하다. 이런 규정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집합건물법 제사십팔 조 방금 보셨죠? 이것을 준용하도록 해놓고 있습니다. 자, 돌아와서 보시는 것처럼 건물 전체가 공유일 경우에는 건축법 제십칠 조의 이에 따라 가지고 재건축 동의를 거쳐서 건축허가가 나올 경우에는 그때는 미동의 공유자를 상대로 해가지고 매도 청구가 가능하다고 볼 것입니다.